응.
얘랑 얘랑 똑같다.
어, 그러네.
똑같아.
머리에 이렇게 보자기 썼네. 자, 이제 읽을까요?
네.
자, 나도 일 등 할 수 있어. 제목이에요. 무슨 내용일까?
얘는 뚱뚱한데 모, 모든 걸 못해가지고
엄마 이거 또또또또 해.
응.
모든 걸 다 못한다고 놀림을 받았거든.
엄마 또또또또 해. 또또 해.
음.
또또 해.
어, 주하나, 지금은 누나가 고른 책 읽을 차례예요. 어. 뚜뚜 많이 했지?
또또또또또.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어. 자, 나도 일 등 할 수 있어. 따뜻한 봄날 아기 오리들이 들판에 모였어요.
응.
아기 오리들이 나란히 서서 달리기 시합을 해요.
아!
아파! 준비, 땅!
짱!
날씬오리가 대똥대똥 가장 먼저 달렸어요. 난 언제나 일 등이야. 날씬오리가 어깨를 으쓱했어요.
또또또또또또또또또 꽁!
뚱뚱이 오리는 뒤뚱뒤뚱 가장 늦게 달렸어요. 하, 하, 나는 너무 힘들어.
또또또또또또또또
뚱뚱이 오리는 달리기만 하면 언제나 꼴찌예요.
또또또또또또 아, 꽁!
아기 오리들이 뚱뚱이 오리를 놀려댔어요.
끼고 또끼고 아따!
뚱뚱이 오리는 뚱뚱뚱뚱 뭐야. 뚱뚱이 오리는 바보 꼴찌야.
아따!
뚱뚱이 오리는 슬펐어요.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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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귀여운 애를 왜 놀리냐고!
그래, 나는 바보야.
내가 걔들 만나면 그냥 확 해버리고 싶네.
확 치기 뭐야. 확 하고 쳐버리고 싶다고? 그래, 나는 바보야. 달리기도 못하는 바보야.
아들,
뚱뚱이 오리는 훌쩍훌쩍 울었어요. 눈이 퉁퉁 부을 때까지 온종일 울었어요. 음. 담아, 주한이 너 바보라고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음.
안 돼요.
안 돼요. 뚱뚱이 오리야, 왜 우니? 오리 아줌마가 물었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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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는 쓸모없는 바보예요.
아, 아야, 자기야!
왜? 달리기 꼴찌거든요. 얘들아, 이리 오너라. 오리 아줌마가 아기 오리들을 불러 모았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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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자기야!
우리 지금부터 씨름 시합을 할 거야. 시합에서 이기면 상으로 지렁이를 줄게.
아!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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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으싸, 으싸, 으라차차.
아야, 자기야!
와, 뚱뚱이 오리 잘한다. 씨름 시합에서 뚱뚱이 오리가 일 등을 했어요. 뚱뚱이 오리는 힘이 셌거든요. 우와, 뚱뚱이 오리가 일 등이네. 뚱뚱이 오리는 지렁이를 상으로 받았어요. 우와. 다만 오리들은 왜 지렁이가 상일까?
왜냐면 먹이니까.
그렇지.
아, 아, 아.
얘들아, 이번에는 헤엄치기야. 주하나, 어, 이러면 안 돼. 어.
엄마, 또, 또, 또또또또 아도
오리 아줌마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일 등을 하면 붕어 한 마리를 상으로 줄게. 와! 아기 오리들은 열심히 헤엄을 쳤어요.
엄마 이거 또또또또 해. 또또또또
음, 요거는 요거 다음에 동화책 읽고 할게요.
뭐, 뭐 또또또또 해.
어, 기다려주세요.
뭐 또또또또 해.
어우, 기다려주지 않으면 안 돼요. 차례차례. 에이, 차례차례.
아.
누나 차례야. 응, 좋아요. 누나 차례. 다 읽어가네? 주하나? 다 읽어가네?
내 자리야, 내 자리.
응. 자, 다 읽어갑니다.
학교 안 될 거야?
어, 여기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아기 오리들은 열심히 헤엄을 쳤어요.
뭐, 했잖아요.
서로 앞서기도 하고 뒤서기도 했죠.
했잖아요.
헤엄치기에서는 왕바리 오리가 일 등이야. 오리 아줌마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왕바리 오리의 발은 솥뚜껑만큼 커다랬어요. 왕바리 오리는 붕어를 상으로 받았어요. 날씬 오리는 달리기를, 뚱뚱이 오리는 씨름을, 왕바리 오리는 헤엄치기를 잘하지요. 모두 모두 일 등이에요. 담아,
응.
뚱뚱이 오리가 힘이 정말 셌나 보다, 그치? 근데 귀엽다.
으. 응.
응.
너무 귀여워.
응. 담아, 왕바리 오리도 귀엽다.
응. 하지만 뚱뚱이 오리가 제일 귀여워.
근데 왜 뚱뚱이 오리만 검정색이지?
걔는, 걔는 특별하니까?
특별하니까?
특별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면은 백조도 오리잖아.
응. 어, 백조도 어릴 때는 오리인 줄 알았지.
백, 응, 백, 오리도 백조도 오리, 오리, 오리랑 닮은 오리니까
하나도가
응.
그거 백조가 나온 거 아니야?
고픈
백조는 어렸을 때 엄청 이상하게 생겼다가 예뻐지잖아.
우 우와 우리
그래, 못생겼는 줄 알았는데 엄청 예뻐지지?
응, 백조는, 백조 새끼는 원래 엄청 못생겼어.
학기네요.
응.
못생겼다가 예뻐지는 거야.
나
음.
오늘 어디서 뭐.